자, 이 원에 접하고 이 원의 넓이를 2등분한다 그랬어. 어떤 직선이. 그럼 접선의 방정식을 본다 그러면 얘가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이란 말이야. 맞나? 얘도 그러면 완전 제곱을 한번 고쳐보자. 얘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y제곱은 0이었는데 양변에 9를 더했더니 얘가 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9 이렇게 됐지. 얘가 중심이 3,0이고 반지름이 3인 원이 됐는데, 자, 이 원의 넓이를 2등분한대. 그 말은 얘 중심을 지나기만 하면 넓이 무조건 2등분 되겠지, 맞지? 그러면 직선이 이 점을 지납니다. 기울기가 근데 얼마인지 몰라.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y는 기울기 뭔지 몰라. mx야. 근데 3,0을 지나야 돼. 그러면 3,0만큼 평행이동을 시켜주면 돼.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는 어차피 그대로지, 맞지? 그래서 얘가 이항시켜버리면 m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m은 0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이 생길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직선이 어떻게 됐냐면 얘랑 접한대요. 그러면 얘 중심과 0,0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2가 되어야 해. 그러면 접하게 되겠나? 갑자기 조금 어려워졌지? 난이도 확 올라갔나? 자, 원래는 어떻게 됐냐? 이 원이 있어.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이 있는데 여기에 접하는 선을 그었더니 요까지 오케이? 이 원의 넓이를 2등분 하더래. 그럼 여기 중심이 3,0 요렇게 만들어진 선이야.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지금 우린 거꾸로 어떻게 했냐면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 다음에 그게 이 직선과 이 원의 중심인 0,0하고의 거리가 2가 되면 접할 거야. 이렇게 구한 거야. 이제 오케이? 자, 그러면 0,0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x1, y1인 점이 있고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라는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a제곱 b제곱의 루트 분의 요거 대입하면 되지. 절대값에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절대값 해주면 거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의 루트 m제곱 플러스 1의 루트 분의 0,0 대입하니까 요거 다 없어지고 요거만 남네. 절대값 마이너스 3m. 그 결과가 뭐가 돼야 된다고? 반지름인 2가 되어야 해.
이거 만족하는 거 구하면 그냥 끝이야. 자, 요거 이항할까? 그러면 절대값 마이너스 3m 2루트 m제곱 플러스 1 양변 제곱합니다. 제곱하니까 9m제곱은 얘 제곱하면 4가 될 거고 얘 제곱하면 루트 없어질 거고, 그럼 4 분배 법칙 할까? m제곱 플러스 4 이렇게 되겠네. 이항하면 5m제곱이 4, m제곱은 5분의 4. 그럼 m은 풀마 루트 5분의 4니까 유리화해서 풀마 5분의 2 루트 5 이렇게 되겠나? 그래서 m이 5분의 2 루트 5 또는 마이너스 5분의 2 루트 5 이렇게 됐네. 요거 대입해주면 되겠네. m. 그러면 y는 5분의 2 루트 5 x 마이너스 3 이거 또는 y는 마이너스 5분의 2 루트 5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됐습니다. 물론 이거 이항해가지고 나눠줘도 상관이 없다. 는 0꼴로 표현해도 상관이 없고 이렇게 표현해도 상관이 없다. 됐나? 만약에 는 0꼴로 고치고 싶다 그러면 다시 요거 유리화 안 하는 게 좀 더 좋기는 해. 유리화 안 하고 이렇게 볼까? Y는 그러면 루트 5분의 2잖아, 맞지? 루트 5분의 2 x 마이너스 3이랑 y는 아이쿠 마이너스 루트 5분의 2 x 마이너스 3에서 양변에 루트 5를 곱해버리면 2x 마이너스 6에서 요거 이항하면 2x 마이너스 루트 5y 마이너스 6은 0 요렇게랑 루트 5 곱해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6이니까 얘를 이항해서 2x 플러스 루트 5y 마이너스 6은 0. 요거 얘 또는 얘 요렇게 적어도 되고 요렇게 적어도 상관이 없다. 오케이?